열심히 일하던 삶의 터전을 자신의 의사와 관계없이 하루아침에 빼앗겨 생계가 어려워진 노량진 수산시장 상인분들의 억울함과 고통을 주님 기억하시고 풀어주십시오. 이 사태에 공동의 책임이 있는 서울시와 동작구 수협이 이제라도 자신들의 책임을 지고 상인분들의 삶의 터전을 돌려줄 수 있는 해결 방안을 찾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의 편에 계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평범했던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고통받는 구 노량진수산시장 상인들의 절규를 들어주시옵고 하루빨리 그들이 예전의 일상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항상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의 애통함을 아시는 하나님, 돈을 쫓는 사람들의 횡포에 생존의 터전을 빼앗긴 노량진 수산시장 상인분들의 외침을 들어주옵소서. 너무도 분하고 억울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싸움을 그만둘 수 없다고 하십니다. 삶을 건 이분들의 싸움에서 지치고 주저앉을 때 손잡아 일으켜 주셔서 다시 힘내게 해 주옵소서. 저희도 그 손잡고 함께 할 것을 마음에 새기며 함께라서 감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노량진수산시장 비대위 감사를 맡고 있는 차성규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와갖고 우리가 원하는 곳을 향해서 지금 접점에 많이 부분에 다가왔어요. 서울시 정무팀도 지금 만들려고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민 활동에 연대투쟁을 적극적으로 바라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힘없고 가난해서 무시당하는 사람들을 당신 편으로 삼으시는 주님, 주님께서 세상을 향해서 품고 계시는 그 마음을 세상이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가, 국가가 반드시 챙겨야 될 부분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돈에 끌리거나 또 행정 편의에 매몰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깨우쳐 주시고, 여기 쫓겨나서 서러움 당하고 가슴 아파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방법으로 참다운 정의와 평화가 이루어져서 저희 모두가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나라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